Hello, Hello, Hello. 인사말을 좀 세련되게 해볼까 고민해봤는데 도대체 내 머리에서는 신선한 게 나오지 않아. 아무튼 아이 또는 미성숙한 사람에게 칭찬을 해야 하는 타이밍. 이들은 보통 기억에 감정을 넣어서 저장을 합니다. 그렇기에 그들이 잘한 것에는 즉시 칭찬을 해 주십시오. 그렇게 하지 않으면 삐져. 꼭 결과가 아닌 의도 또는 과정에 대해 구체적으로 칭찬을 해 주십시오. 예를 들면, 너가 하루에 3시간 이상씩 열심히 노력을 해서 이런 좋은 성적을 얻었구나. 이렇게 즉시 그 의도 또는 과정에 대해 한 명의 성숙한 또는 온전한 인간이 또는 정상적인 인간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오랜 헌신이, 관심이, 보호가, 배려가, 존중이, 헌신이 필요합니다. 그런 것이 없이 정상적인 한 사람이 그냥 거저 만들어지겠지. 학원, 학교에 그냥 그러다 보면 만들어지겠지. 꿈 같은 소리. 꿈, 꿈. 그건 방치. 어떻게 키워지겠지. 방치. 꿈꾸는 소리. 누군가의 오랜 헌신, 배려, 존중, 관심, 사랑.
없으면 그 아이는, 그 미성숙한 사람은 그 현재 나이에 머물러서 그대로 이 세상에 나와서 나쁜 죄만 짓다가 죽음. 지금 이 내 말이 와닿는 사람이 몇 명 있을까 참 궁금은 하지만, 그러나 내 영상을 보고 깨달을 수 있고 반성할 수 있고 궤도를 수정할 수 있는 5%를 위해서 뭐 난 하는 거니까. 자, 고맙시다. 심리치료 세미나 많이 참석하시고 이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말고 고맙시다.